대다수의 중국 역사학자들은 하나라가 실제로 존재했던 나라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라는 황하유역 치수사업에 성공한 우임금의 아들 개가 세운 중국 최초의 고대 국가이고, 하나라에 이어 상나라는 수도인 은허의 앞글자를 따 은나라로도 불리는 국가로 거북이 등딱지에 새겨진 갑골 문자가 발견이 되면서 고고학적으로 그 존재가 입증이 된 오래된 국가입니다. 그리고 주나라는 중국의 봉건제가 확립된 나라로 주나라가 분열이 되면서 춘추전국시대가 열립니다. 이렇게 세 나라는 모두 청동기 시대 국가로 본격적으로 역사 기록이 등장하는 춘추전국시대 이전에 세워져서 그 실체가 확실히 파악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미국 외교 전문지인 Foreign Policy 홈페이지에 흥미로운 기사가 실립니다. 중국 문명은 고대 이집트에서 왔는가? 한마디로 중국 문명이 고대 이집트 문명에서 기원했다는 내용입니다. 역사 기록서인 국어, 사기, 죽서 기년에 따르면 하나라 멸망에 대해 세 번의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사마천의 사기와 기타 고대 기록에서는 상나라를 건국한 왕은 탕이라고 불리는 상무왕이었습니다. 그러나 갑골문에 의하면 상무왕은 상나라를 건국한 왕이 아니고 그냥 중흥 군주였고, 갑골문에서는 상무왕의 공덕을 상당히 칭송하지만 그가 하나라 마지막 왕이자 폭군이었던 걸왕을 무찌르고 하나라를 멸망시켰다는 사실은 언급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라는 현재까지도 신화시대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천칠백육십 년에 프랑스 학자인 조셉 드기뉴는 중국인이 이집트인처럼 보이고 비슷한 관습을 가지고 있다고 느꼈고 고대 이집트인이 이주하여 중국이 세워졌다고 믿었습니다. 또한 천구백칠십사 년 아이제이 켈은 중국의 청동기 문명에서 이주한 것으로 의심되는 많은 외국적인 흔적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중국 과학기술대학의 선 웨이동 교수는 하나라가 실제로 존재했다고 믿지만 고고학적으로 찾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라가 중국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집트에서 왔기 때문이다 라고 믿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국 하나라는 고대 이집트라는 얘기입니다. 황하 유역에서 중국 문명이 태어나고 성장한 것이 아니라 고대 이집트인이 동쪽으로 이주한 것이 중국 문명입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하나라는 상나라에 의해 멸망합니다. 하나라의 마지막 군주였던 거랑은 중국 역사상 최초의 폭군으로 알려져 있는데, 발굴된 상나라의 갑골문에서는 기본적으로 상나라에 대한 찬사 또는 일부 전쟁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가장 가까운 시대인 하나라의 기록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우연히 그는 하왕조에서 나온 것으로 여겨지는 청동기 유물 이백 개를 받고 검사를 하는데 테스트 결과 선 웨이동 교수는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상나라 청동의 방사선 동위원소 분석 결과 그 광석의 구성 비율이 이집트 청동과 매우 비슷했고 중국 현지 천연 광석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두 번째로 중국 고대 국가의 출발점인 하나라에 대해 사마천의 사기에서는 하나라 시대에 남쪽에서 북쪽으로 흐르는 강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중국의 황하와 장강은 모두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릅니다. 그리고 남에서 북으로 흐르는 세계에서 유일한 큰 강은 이집트의 나일강입니다. 세 번째로 상나라의 야금 및 제련 기술은 당시 이집트의 기술과 비슷했습니다. 고대 힉소스 사람들이 세운 이집트 십오 대 왕조는 항해 기술, 청동 야금, 이륜 전차 제도를 습득하였는데 이는 상나라가 습득한 기술과 매우 일치합니다. 이를 토대로 세운 가설은 기원전 십칠 세기에서 십육 세기 이집트 북부를 지배했던 이민족 힉소스인의 일부가 배를 타고 중국으로 건너와 청동 문물과 전차 등을 전수했다는 것입니다. 중앙아시아 내지 서아시아 출신으로 추정되는 힉소스인들은 백여 년의 비교적 짧은 기간 동안 이집트를 지배하다가 갑자기 사라졌는데 항해술도 뛰어난 그들은 배를 타고 중국으로 이동하여 청동기 국가를 세운 것이 하나라입니다. 그래서 하나라의 역사에는 이집트 역사가 파편처럼 섞여 있는 것입니다. 물론 모순도 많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전자입니다. 모든 인간의 염색체는 동일하지만 이집트와 중국은 인종의 외모나 유전적인 측면에서 사실 큰 차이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형 문화재의 차이입니다. 이집트의 대표적인 건물인 피라미드는 약 사천 년 전에 등장을 했는데 중국에서는 조금의 흔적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로 고고학적으로 중국 윈난성 위안머우에서 발견된 중국 최초의 인류인 원모인은 약 백칠십만 년 전에 중국 땅에서 생활했다고 전해지고 있는데 이집트의 문명은 겨우 만 년 전이라고 합니다. 이같이 하나라가 존재하는지 또는 이집트에서 왔는지에 대한 질문은 학자들 사이에서 여전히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